안녕하세요, PC출장소입니다. 오늘은 에이서스 게이밍폰이죠. 로그폰 투 언박싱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후배가 주문한 건데 한번 저보고 좀 세팅 좀 해달라고 가져왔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개봉하면서 세팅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티피유 케이스가 하나 들어있네요. 어, 티피유가 아니네. 하드 케이스네요. 하드 케이스. 딱딱해요. 그리고 이제 로그폰 본체. 아마 이제 글로벌 롬이 씌워져 있다 보니까 한번 개봉한 것 같습니다. 하드 케이스, 설명서, 본체, 그리고 이제 유심 꽂이, 이거 트레이 빼는 거, 이것도 아수스 마크가 써있네요. 음, 이제 또 설명서 같은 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박스 내부에 아답터가 들어가 있고요. 아수스 로고의 아답터 보니까 음, 구, 그러니까 오, 오 볼트 이 암페어, 구 볼트 이 암페어. 예, 퀵차지는 지원이 되는, 어, 아답터 보니까 이제 충전기네요. 그리고 C타입 충전 케이블 들어가 있고, 그리고 예, 후에는 없습니다. 어, 일단은 이제 본체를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어이구, 좋은데요? 어휴, 뒤에 완전 화려합니다.
그래서 여기 본체 이렇게 씌워서 음, 딱 핏이 좋네요. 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에어 트리거 돼가지고 엘알 버튼 있죠, 이렇게 자동으로 터치가 돼서 여기 엘알 버튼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게임할 때 어휴, 퀄리티 좋네요. 대충 어느 정도 세팅이 다 끝났거든요. 저기 보시면은 제가 이제 지문인식 해놔가지고 손만 대면 바로 풀립니다. 어떤 식이냐면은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타나요. 그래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 얼굴 인식도 있어요. 얼굴 인식을 하게 되면은 바로 풀어서 그냥 올리시면 바로 풀리게 되고, 지문 누르시면 풀어지고, 얼굴 인식하게 되면은 이렇게 해서 위로 해서 올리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설정 같은 거 보시면은 네트워크 인터넷은 그냥 기본적인 거 동일하고, 이제 블루투스하고 엔에프씨가 지원이 되는데 이제 국내에서 엔에프씨가 사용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 뭐 인쇄 서비스 이런 거 돼 있고요. 그 앱 및 알림, 뭐 이건 그냥 기본적인 이제 그런 거고, 뭐 알림 관리자 이제 뭐 이런 거 알림 소리라든지 여기서 이제 지정할 수 있고, 사운드 및 지정, 이제 벨소리하고 뭐 볼륨 동기화 이런 식으로 해주셔야 되고, 실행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더 커지나 봐야 볼륨이 향상되지만 뭐 음질 영향에 따라 되는데, 그리고 전화 벨소리, 알람 소리, 여기 이제 효과, 진동 이런 식으로 진동 세게 하고 패턴 이런 거 지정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저장소 백이십팔짜리고 메모리는 팔 기가입니다. 보시면 이제 여유 이렇게 총 메모리 나오죠. 그리고 배터리는 이제 육천 밀리암페어고요. 엄청나게 크죠. 그리고 이제 디스플레이에서 이제 기능이 많이 있는데, 이제 밝기 수준 같은 거는 이제 이렇게 조정할 수 있고, 자동 밝기 할 거냐 안 할 거냐 이제 해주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색온도 같은 거, 컬러 이런 것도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마트 화면 켜기, 뭐 화면 보고 있다든지 이러면 이제 계속 켜져 있는 거, 뭐 절제 모드 시간, 뭐 화면 해제, 뭐 재생률, 여기서 이제 재생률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육십이면 육십, 백이십이면 여기 보시면은 여기 액정에 백이십이라고 써 있어요. 이게 이제 백이십 헤르츠, 구십은 구십 헤르츠, 예, 구십으로 바뀌고 육십은 없어지고, 이거 백이십 하니까 엄청나게 부드럽습니다, 이게. 그리고 이제 Always Display, 여기 보시면 이제 시계 스케, 스타일을 어떤 걸 바꿀 건지 키기 주시면은 이제 원하는 화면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Always Display가 됩니다. 이렇게 지문 인식으로도 바꾸고, 상당히 빨라요, 지문 인식. 이렇게 하고, 예, 아까 전에 다시 버닝 때문에 끄겠습니다. 혹시 번, 아몰레드다 보니까. 그리고 들어 올려서 휴대폰 전화 뭐 이런 식으로. 그 엘이디가 있어요. 이게 충전할 엘이디하고 보시면 이제 충전하게 되면은 여기 상단에 불이 들어옵니다. 충전 엘이디. 요새 거의 이거 빼는 추세인데 얘는 달아줬어요. 그리고, 그리고 테마 같은 것들 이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보안 같은 경우는 이제 지문 인식하고 얼굴 인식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이제 에어 트리거 할 거냐, 한손 모드 할 거냐, 스크린샷 하는 거 이런 거, 터치감도 같은 거, 포켓 모드 뭐 이런 것들도 있고, 그 외에는 뭐 일반적인 다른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X 모드라고 되어 있는데 이걸 키니까 뒤에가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화려하죠? 이렇게 불이 자꾸 이렇게 살짝 살짝 바뀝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게임 같은 거 깔면은 이제 얘네가 뭐 제어해주는 폼인가 봐요. 제가 이제 뭐 게임 같은 거 잘 안 하다 보니까 이제 잘 모르겠는데, 아마 여기서 이제 뭐 clock이라든지 온도, 게임 뭐, 뭐 시스템 조명이나 이런 것까지 다 조절이 가능한가 봐요. 그리고 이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여기 에어 트리거, 엘알 버튼 이렇게, 그리고 X 버튼이니까 이게 다시 빨개지네요. 네, 빨갛게 변하는데 손전등은 이렇게 불 이렇게 들어오고요. 그리고 라디오도 있어요. 에프엠 라디오. 예, 이어폰 잭이 있다 보니까 꽂아주시면 라디오까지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실내 모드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오디오 마법사를 하게 되면은 예, 디티에스 X까지 지원이 되는 게 보이고요. 록이라든지 이런 거 이제 음악 디티에스 뭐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해주시면 음악 감상 같은데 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게임할 때 좀 더 화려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운드 스테레오입니다.
피씨 추천수입니다. 오늘도 라이젠 삼 세대 삼천육백 시스템 조립하겠습니다. 씨피유는 라이젠 파이브 마티스 삼천육백 육 코어 십이 스레드 제품이고요.
그리고 요 보니까 여기 이제 스위치 요 아래 소프트키 있잖아요. 요거는 음, 가상키 설정으로 가시면은 이제 요 모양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처음에 반대로 돼 있어가지고 제가 쓰는 거고, 그래서 찾는데 좀 시, 시간이 좀 걸렸어요. 여기서 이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이 정도면 기본적인 설명이 끝난 것 같아요. 어, 자, 좀 가격 대비 되게 잘 나온 것 같고요. 성능, 디자인, 뭐, 뭐 떨어지는 거 하나도 없이 모든, 어, 엄청나게 제가 쓰는 게 별로 안 좋아서 그런지, 어, 되게 엄청 좋아 보입니다. 뭐 카메라 같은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광각 있고 인물 사진도 되고요. 그리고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 포케이 육십 프레임까지 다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근데 관심 있는 분은 이거 제 올려놓은 거 보시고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